승객 여러분, 전동차에는 어르신, 장애인, 임산부 등 교통약자를 위한 지정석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교통약자가 편리하게 이용할 수 있도록 자리를 비워두시기 바라며 다리를 벌리거나 포개어 앉아 다른 승객들에게 불편을 주지 않도록 협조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햇빛이 하니까 밖에 나와도 춥진 않아.
감사합니다.
영상으로 올라갔어. 올해가 계속 영상으로 올라오네.
그러니까 웬일일까?
낮에, 낮에는 영하 없잖아. 이전에는 다 영하로 있어, 그죠? 예전처럼 작년에도 그랬어.
한 번도 안 왔더니.
어, 영상 이도 올라가고 봄이나 돼야 올라가지. 안 올라갔었어. 끝나고 우리 집 앞,
이번 역은 아시아드 경기장, 아시아드 경기장역입니다.
끝나고 동성 가려면 우리, 우리 집 앞에서 십사 번,
내리실 문은 오른쪽입니다.
십사,
하이큐 연희내과로 가실 승객은 이번 역에서 내리시기 바랍니다.
사십오 다시 사십삼 다시 일 번 집이에요.
This stop is Asiad Stadium. Asiad Stadium. The exit doors are on your right.